안녕하세요. 허당미 허주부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소고기 뭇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오늘 재료로는 무, 파, 콩나물, 소고기 국거리 필요합니다. 무를 큼직큼직하게 잘라줍니다. 너무 얇게 썰어도 안되고 적당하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저희 시어머니께서 무는 초록 부분은 무생채할 때, 그리고 흰 부분은 국을 끓일 때 쓰라고 말씀하셨어요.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저는 큰 대파를 사용했는데요. 커서 반으로 잘라주었습니다. 작은 대파를 사용하실 분은 그냥 쓰셔도 됩니다. 소고기는 볶는 것이 아니고 끓는 물에 데쳐주는 레시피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대로 하면 핏물과 잡내를 제거하고 맑은 소고기국이 됩니다. 맛술 두 스푼을 넣어줘서 잡내를 완벽히 제거합니다. 소고기의 겉표면만 익도록 팔팔 이 분 정도 끓여줍니다. 체에 불순물을 잘 걸러줍니다. 그리고 찬물 샤워를 한번 시켜줍니다. 이제 냄비에다가 소고기를 넣고 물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줍니다. 냉동실에 있는 다시마 한 조각 넣어줍니다. 그리고 무를 넣어주고요. 파도 같이 넣어줍니다. 가장 기본 양념 마늘 두 덩이를 넣어줍니다. 멸치액젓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입맛에 맞도록 소금 간을 더 해줍니다. 제 역할을 다한 다시마는 빼주고요. 십 분쯤 끓이고 난 뒤에는 대가리를 딴 콩나물을 넣어줍니다. 콩나물을 넣으면 국물이 시원하고 씹는 맛이 좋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이십 분간 푹 끓여줍니다. 불 끄기 전에 후추를 좀 넣어줍니다. 소고기 무국 참 쉽죠? 끓이고 넣고 끓이고 이러면 소고기국이 완성됩니다. 뜨끈하고 부드러운 소고기 뭇국은 온 가족이 다 좋아합니다. 오늘도 기미상궁 허주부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의 요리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